거의 뭐 마지막 최종 변론 시간이에요. 우리 스트리머 여러분들의. 자, 누가 먼저 마이크 잡으시겠습니까?
지성민.
저요?
네.
어, 저는 그럼 기아, 삼성.
음.
그 다음서부터 모르겠지.
딱 여기는 근데 다 정배야. 싹 다 정배야.
그러니까 그런다니까.
사실 여기는.
그런다니까.
근데 굳이 얘기하자면은 엘지, 두산, 롯데.
오케이.
오. 어.
그럼 직계는 자, 그다음에 꼴찌는요?
오. 신의 목소리가 잘 들린다면 키움 히어로즈가 하지 않을까.
키움?
근데 키움은 지금 지명권 모으는 게 목표잖아요, 이번 시즌까지는.
와.
그래서 예, 부단히 노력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한화의 여신 장하나!
아, 어차피 뭐 맞추면 야잘잘이고 못 맞추면 야알못 아닙니까?
어차피 근데 해, 해설위원들도 다 틀려.
<laughs> 어, 어차피 내가
어.
솔직히 해설위원들이 다 틀려.
여기서 한화 순위 얘기하는 순간 이제 뭐 나뉠 거란 말이지.
어.
이...
순위는 얘기하지 않겠어.
이, 삼, 엘 두.
하지만 오 강을 뽑자면 기아, 한화, 두산, 삼성, 엘지 여기까지.
기한, 기한 삼.
예?
음.
순서대로?
아니에요. 순서는 <laughs>
아, 오케이. 기한은 순서 픽스고 나머지는
맞는 것 같은데?
아니야. 기아, 한화, 두산, 삼성, 엘지가 오 등이야.
엘지 오 등이야? 오케이.
아, 예.
아 잠깐만, 그럼 기한 순서를 제대로
음.
기한 두,
불러봐요.
기아, 한화, 두산, 삼성, 엘지 몇 번을 얘기하면.
기, 기한 두 삼 엘.
기두삼 한엘.
기두.
두삼.
한엘. 오케이.
조금 다르게 해봤어요. 약간 그 좀 보는 거랑 좀 다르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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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기두삼 한엘. 최하위는 역시 오케이.
큐.
우리 장하나도 최하위.
네, 키움.
키움 오케이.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집은 없지만 집문서 걸 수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 일단 오 강 예, 축하드리고요.
아.
일단 미리 축하드리고 기삼 엘 그다음에 두까지. 그 마지막은 아 근데 진짜 모르 모르거든요. 지금 한화를 지금 들어가기에는 이게 물립니다, 여러분들. 시즌 초에 한화를 지금 이게 들어가고 싶거든요. 아 그러니까 아니 근데
아, 그래도 넣어줘. 기분이라도 좋으라고.
아, 넣어줘야죠.
기분 근데 넣어주는데 잘
아니, 넣고 싶지 않으면 넣지 마세요.
그러 그러니까요. 근데 잘 못 가시니까 마지막에 그러니까 기분 지금 딱 좋게 넣고 싶은데 지금 못 가시니까 마지막은 저기 케이티. 예.
음.
전통의 강호.
예.
예, 예. 꼴찌는 홍원기 감독님으로 예, 저 예, 예.
뭐, 저 하면 됩니까? 여러분들 녹화하십시오. 예, 올 시즌의 답안지입니다. 삼 기 엘 두한
아,
녹, 녹화
요까지 말씀.
뭐야.
끄세요.
삼 기 엘 두
아, 녹화하세요.
녹화 끄세요.
한.
답안지입니다. 예.
그거 순서죠 지금.
예, 일 위부터
아, 나도.
다시 천천히.
삼, 기, 엘, 두, 한.
방송 끄세요. 방송 끄세요. 아, 방송 끄세요.
녹화하세요.
아, 진짜.
녹화하세요.
아,
예.
방송 끄. 삼, 기, 엘, 두, 한.
엘, 두, 한.
야, 방송을 발로 하냐 이씨.
아니 그래서
형님 혹시 저랑 뭐 내기 한번 하실랍니까, 형님?
아, 진짜.
하실랍니까?
오.
어,
내기 한번 하실랍니까, 형님?
하실랍니까?
유튜브 아삭방.
하실랍니까?
하,
<laughs>
유튜브 아삭.
당신 그 옷 입고 내기하면 안 돼?
<laughs>
아, 당신 그 옷 입고 내기하면 문제 돼. 어.
아, 맞다, 맞다. 내, 내기하면 안 된다. 아.
꼴찌는
아니 그래서 내기 할 거예요, 둘이? 두 분이서?
뭐야?
아, 아시죠, 뭐.
뭘 걸어? 유튜브 아삭방?
아니 너
아니 아니야.
예.
플레이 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유튜브 아삭방 왜 자꾸 못 들은 척해, 쟤?
둘 다 못 들은 척하네?
잠깐만 아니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예, 내가 확인 하나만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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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너 한국 시리즈 우승 포함 일 위야 아니면 페넌트레이스 일 위?
아, 일단은 페넌트레이스죠, 페넌트레이스.
페넌트 페넌트.
페넌트 레이스.
페넌트 레이스?
페넌트레이스 일 위가 삼성이다.
예, 일단 가능성이 있다. 이 왜냐하면 사실상에
너 뭐 걸 거야? 야, 뭐 걸 거야? 뭐 말이 많어. 뭐 걸 거야?
뭐?
아, 형님은 먹으실 겁니까?
<laughs> 맞다.
오.
뭔데요?
아니 네가 먼저 하자 그랬잖아. 그러니까 나는 네가 하자는 거 콜이야 무조건.
그래, 맞아.
아니 뭐 그러면 뭐 별풍선이 제일 간단하니까 그러면
아, 좀
만개 쏘기?
망, 망개는
재미없지. 만개?
아니 아니 눈
사실상 뭐
오, 그럼 온천 개, 오천 개.
눈썹빵 눈썹빵
오천 개 정도는
아니, 별풍 말고 더
아, 좀 재밌는
오.
치욕스러운 걸 해야지.
거에.
삭발.
아프리카 전통의 눈썹 삭발빵.
삭발은
아!
아.
나이가 있잖아. 삭발은 좀 그렇잖아.
그럼 눈썹?
그러면 입수?
아니, 눈 그런 좀 그런 건 어?
입수, 입수.
아, 입수 좋네요.
입수.
입수.
아, 입수 좋아요.
입수.
아, 입수.
아, 입수 좋습니다.
입수. 입수, 입수.
아, 입수 맨날 하는 거 뭐.
계곡물 입수 좋습니다. 예, 아, 너무 좋네요.
계곡물 입수.
예, 계곡물 입수.
같이 가서
예, 그렇죠.
그렇지.
같이 가서
형님, 제가 몰라봤습니다. 누가 이기든지 간에. 아, 그 형이
어,
예,
너무 불리하구나.
어.
만약에 제가 만약에 지면 형님 제 조아리겠습니다. 이거 다이빙 바로 뜨겠습니다.
좋아하겠습니다.
어디 어딘지는 장소는 거기 가서 정하고.
만약에 예, 그렇죠.
그러면 삼성이 일 등, 내, 내 입장에서 삼성이 일 등만 안 하면 되네?
그렇죠.
어, 그렇 어, 아, 그럼 이 좀 불리한 게임인데 이거.
그 유리한 게임이죠. 아니지.
어, 네가 삼성이 일 등
네가 먼저 걸었잖아.
아, 예, 일, 일 등은 하겠다마는 저 이제 순서대로
한다며.
자신 없네.
이제 삼 기 엘도 하는 기
하겠다마는 반말이고.
언제 또 이 컷을 이렇게 넘겼어,
엘도 하는 사실상 조금
아니 그거 다 맞추면
둘이.
좋은데요?
난 일 등만 얘기하는 거야.
좋은데요? 좋은데요?
넌
아, 아, 일 등, 일 등 저 삼성 하겠습니다. 예.
그 나는
좋은데요?
오.
나는 삼성만 일 등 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안 하면 되지.
아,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너는 십이월 달에 아 십이월 달 덜 추워.
예.
일월 달에 둘이 만나갖고 어디 지리산을 가든 어디 뭐 강원도 화천을 가든 어디 가서
이야.
예.
야, 완전 미치는데.
라이브로 방송.
예, 그렇습니다. 만약에 제가 만약에 뭐 저희가
틀리면.
자연스럽게 눈 꽉 잡네.
페넌트레이스 우승 못 한다라고 할 때는
그러니까.
일부러.
형님 한수, 한수 배웠습니다.
야, 그리고 경비 다 대기.
제가 몰라봤습니다 하고.
그날 경비 다 대기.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다시 보기 무조건.
그럼 만약에 진짜 진짜 만약에 저희가 우승 페넌트레이스 우승하면은
구경 구경 가겠습니다. 구경.
나 내가 나 안준모야 이 새끼야.
동상 니 말이 맞네 바로 아, 예, 됐죠 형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
나 안준모야.
동상.
공상.
아, 예, 됐습니다.
야, 운전도 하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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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내가 만약에 지잖아? 대구로 내 차를 끌고 가서 너를 태우고 <laughs> 강원도로 간다. 이건 공약까지, 공약까지, 공약까지.
녹화하세요, 녹화 지금. 네, 아니 녹화하세요. 근데 제가 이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기아가 예, 우승하고 다음에 약간 콩을 까는, 아, 그 우승하고 난
하이.
아까 알았으니까 왜 이렇게 말이 많어.
다음에는 예, 항상 이제 좀 꼬꾸라지더라고요.
아니 알았어.
근데 그때랑 전력이 달라.
기대 기대 못 미치고
달라.
알았어, 알았어.
전력은 다르긴 한데 예, 공구 년도 짜외적 하고 나서 다음에 몇 위
전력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했습니까? 십칠 년도 이후 몇 위 했습니까?
그러니까 삼성이 페넌트레이스 일 위 한다.
예, 예.
삼성이 오케이.
녹화하세요.
오케이.
녹화하셨죠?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제 순서는 기아입니다.
아, 응, 응.
무조건. 삼성 무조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순서는 안 됩니다.
그럼 순서는 아니에요, 그러면? 아, 예.
아, 아, 그런 거 어딨어.
알았어.
어,
그래, 순서로 해.
기아, 기아, 삼성, 케이티.
우리한테 막 하라고 그래놓고. 어.
어?
어?
오,
전 케이티.
오.
예.
그 다음에 엘지.
그리고 두산.
또 오위야 또!
음. 근데 한화를 솔직히 집어넣고 싶은데 케이티를 못 빼겠어.
아, 그쵸. 어.
그것 때문에 그래. 그래서 한화 팬 여러분들한테 정말 죄송해요. 한화를 진짜 넣고 싶은데
와, 진짜 완전 주머니 황당하다.
아 진짜 진짜 <laughs>
야, 삼성 일 위 해라.
삼성이 왜 일 위를 해야죠?
아, 아 맞네.
아니, 기아가 일 위를 해야 된다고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아. 아니, 주머니 입수하는 거 보게.
살살 뭐 쫄리실
와, 진짜 아니
아니 나
겁니다.
오늘 뭐 막
마음은 야 어이 한화 나 마음은 한화를 응원해.
뭐 시,
근데 전력은 아직까지 케이티가 요만큼 앞서는 것 같아.
아니 작년에 뭐 고메 쉐리 막 가자며.
아, 아니야. 나 케이티. 한화는 한화는 진짜 전력은 좋아졌는데
와.
그러면 한화 가면 어쩔 것일 거예요?
그러면 하나 오 위 간다.
한화 가면.
오 위 가면.
왜 나한테 자꾸 이래.
<laughs> 오 위 가면 어쩔
좋은데요?
오 위 간다
거예요?
자연스러운 어.
한화가.
어, 어.
어.
입수.
똑같이 역으로 해?
똑같이?
아니지. 내가 둘 데리고
응. 어.
어.
호텔 뷔페 가서 밥 살게.
오!
오!
그거 라이브.
그럼 한화가 못 가면
그래 한화가 못 가면
아, 입수 가시죠?
내가, 내가,
똑같이. 아니, 똑같이 입수 가요.
똑같이 해야지.
예.
내가 호텔 뷔페에서 밥 살게.
오케이 좋아.
오케이.
호텔 뷔페빵. 우리
오케이.
호텔 뷔페빵,
둘은 오케이 호텔 뷔페빵.
진짜 거기서.
야스바리.
오케이.
어.
호텔
워커힐로 갑니다.
어?
쉐라톤으로.
쉐라톤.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호텔까지 정했어.
오케이, 오케이.
뭐 시그니엘 나왔는데.
아 시그니엘 비싸 이씨.
<laughs>
시, 시그니엘 장난하나.
아, 형 내기를.
워커힐도 워커힐도 지금 값이 올라갔고.
아, 우리 중, 아, 중계권이 있었으면 저희가 시그니엘도 가능했는데.
아, 야 중계권 있었으면 시그니엘만 가냐?
아이, 오강 가지 아까.
나를 어떻게 보는 거야? 야, 니들 베가스 데리고 가.
베가스가 그 뭐예요?
라스베가스. 아,
라스베가스야?
웃기진 않아?
아니, 에스에스지는 구 위예요.
저는 올해 꼴찌가 키움이 아닐 것 같아요.
예, 올 시즌.
어디로 보십니까?
저는 꼴찌가 엔씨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아, 맹이는 꼴찌팀 얘기했나요?
그 가능성 있어.
전 키움.
키움.
네, 키움 뒤에는 에스에스지. 딱 요까지.
근데 에스에스지도
너도 나 뭐라 하, 나랑 뭐 할래 또 너도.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제가 저는 불망맹이한테 제가 질문을 하겠습니다.
순위 순위.
기아 타이거즈가 아닌 삼성 라이온즈의 우승 이후로 기아 타이거즈가 지난 이천구 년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그 다음 시즌에 약했다라는 것을 근거로 되는데 그 당시와 비교해보면 전력이 정말 천지 차이 아닙니까? 그 당시에는 베테랑들의 어떤 마지막 불꽃 같은 느낌이었다면 예,
쟤 그 당시 기아 전력 몰라.
몰라, 몰라.
지금은 depth가 전혀
<laughs>
저,
다른 상황이다 라고 많이들
쟤 몰라.
저 기아, 기아에 대해서 빠사가이 잘 알고 있습니다.
평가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 아,
어?
예.
어, 그래서 갸방맹이다!
갸방맹이.
아, 그건 아니고요. 예, 또,
그래, 아, 본인 입으로
갸방맹이.
또, 또, 또!
이제는!
예, 예, 예.
본인 입으로 이제는!
또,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예, 그런 건 아니고, 뭐, 맨날 두드려 맞았으면은 전력 분석은 좀 잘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너무 기아를 탐네.
예.
음. 예, 작년에 사 승 십이 패가 말이 됩니까? 예, 사실상. 음. 아니, 사실 뭐 얘기를 좀 해보면 이제 기아가 정말 시범 게임만 보더라도 정말 이제 핵봤다는 구축한 것 또한 맞아요. 선발 자체도 좋고 불펜도 좌투수, 우투수, 예, 정말 이 조화로운 이 짜임새가 정말 좋은 팀이긴 하겠으나 작년 시즌에 저희가 이제 기아를 상대했을 때는 항상 저희가 선취점 한 사 점, 오 점은 저희가 항상 먼저 냈었습니다.
그렇죠. 하겠으나 예. 음.
그리고 <laughs> 비등비등하게 이렇게 갔었어요. 결과는 올 시즌에는 작년에 사 승 십이 패 했던 기아만 어떻게든 좀 잡는다라고 한다면,
아니 그 근거가 있어야죠. 어떻게 잡을 거냐라는.
아 저희가 뭐 <laughs> 아니 근거요?
예.
뭐 사실상 뭐 저희는 선발 믿고 가야 되죠.
예.
얘네는 선발 없어?
예, 선발 믿 아 있겠죠.
<laughs> 뭐야?
아니 아니 야구는 사실 뭐 전력이 다가 아닙니다. 결국에는 이제 운빨 존망 게임 스포츠예요.
방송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것도 맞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틀린 얘기가 아니라.
아니 그러면은 올해도 운빨 존망 게임이 기아로 향한다면요?
아니 그 만약에 저희 저희로 나간다라고 하면 만약에 이제 저 뭐고 유격수에서
야, 그러면 니네 둘이 해야 되겠네. 나를 왜 껴? 왜 니네 둘이 해야 되겠네.
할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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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레
홀베이스에서 갑자기 막
아, 빨리 할래 말래 할래
할레 할레
유격수 실책 가가지고 막
말래
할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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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레
예.
할래 말래 할래
야, 할래 말래.
할레 할레
말래 할래 말래.
아니, 할래 말래 둘이 나 나 내 빠고 내
할레 할레
어, 아니 내기 한번 하실랍니까, 형님?
빼고 내 빼고 이 그래 그렇게 가야지.
어, 좋습니다.
어, 한번 하실랍.
이렇게 가야지.
아니, 혼자 하면 안 되지. 뭔가 치욕스러운 걸 해야지.
아니 이제 치욕스럽기도 해야 되거든.
아 그러면 이제 상대 유니폼 입고 상대 이제 홈구장 가가지고
그러면 니네
그건 본인이 유리하잖아요.
아니 뭐가 유리해요?
아, 그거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거는 당신 갸방맹이 또 하겠다는 소리야.
좋아하는 거잖아요.
아 그러지 마세요, 진짜 이 프레임 미쳐버리겠네.
당신 취미생활이잖아요. 취미생활. 원래 입으시는데 그걸.
예, 저는 단 한 번도 기아를 좋아한 적이 없는데 왜 계속 그런?
아니 야, 그 일본의 겁나 무서운
이제 세딱한 세딱한 걸로 그럼.
한라산? 한라산?
한라산 할레 할레 할레
한라산?
한라산?
할레 할레.
아 그러면 뭐 울산, 예, 뭐 그럽시다.
한라산?
그래요.
아니 한라산 올라가는 거 보통 아니거든요.
그 위까지.
뭐 뭐 그렇게 합시다. 예, 그러면 뭐 울산 바위 터치하고 오기 괜찮네요.
어 보통 한라산 등반 시간은 코스와 체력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통상적으로 왕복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 걸립니다.
어? 돈 안 될 것 같은데. 아 <laughs> 미쳐버리겠네.
할레 말레 할레 말레 할레 말레 할레 말레.
할래 말래 자신 없어?
아, 시간 없다.
예.
그럽시다.
시간 없다.
예.
둘이 나중에 얘기해요.
좋습니다. 우선 걸어놓읍시다.
어, 거,
예.
일단 걸었고 내용은 추후 협상.
걸어놔. 무조건 한다 이거야. 어.
예.
어.
오케이.
그 단순한 징크스가 아닌 지난해와 전력을 비교해봤을 때는 오히려 저는 올해가 더 좋다고 봅니다. 작년 이 옵션 외국인 투수가 없이 시즌을 치렀음에도 우승을 차지했고 이의리가 중간에 또 유월달 복귀를 준비하고 있어서 전력은 더 충분하게 잘 준비했다고 생각합니다. 부상만 없다면 정말 좋은 시즌을 다시 한번 연달아 맞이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십오 십육 두산 베어스가 연속 우승한 뒤로 연속해서 우승한 건 십 년 동안 케이비오에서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한번 기아 타이거즈가 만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